네, 안녕하세요. B-tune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 롤스로이스 던 블랙배지 차량으로 어, 지금 이제 차량은 보시다시피 블랙배지 오리지널 던 차량으로 지금 뭐 이 차량은 뭐 따로 이제 튜닝할 것이 더 이상 이제 보이질 않는데, 이제 여기서 저희가 라디에이터 부분에 이제 튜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여기 부분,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제 블랙배지 그릴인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차 문을 딱 키로 열면 이렇게 라디에이터에 이렇게 엘이디가 나오게 됩니다. 이건 저희가 직접 이제 작업을 한 거고요. 이 데이라이트에 이제 물려가지고 이렇게 딱 키 on만 하면 이렇게 그릴에 엘이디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계속 이제 데이라이트 기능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차 문을 다시 잠그면 바로 꺼지진 않고요. 한 십 초? 한 칠 초에서 십 초 정도 후에 딱 꺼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꺼지게 되고요. 다시 이제 차 문을 열면 이렇게 멋진 엘이디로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을 좀 더 세련되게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죠. 이제 요거는 그 롤스로이스 정품 엘이디 요, 그러니까 라디에이터 그릴 엘이디 제품이 있긴 한데 그거는 금액이 너무 비싸고요. 저희가 이제 커스텀으로 최대한 이제 롤스로이스 정품에 흡사하게 이렇게 제작을 해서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차를 켜놓고 이제 끄진 않았는데, 요 원래 이제 빛이 다 나가면 한 오 초에서 한 칠 초 후에 딱 꺼지게 되고요. 이제 시동을 켜게 되면, 아, 키 on이나 시동을 켜게 되면 이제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보시면 블랙배지 던 오리지널 모델이고요. 그래서 잠깐 이제 시동을, 네, 이렇게 이제 시동을 켜면 계속 이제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유지가 되고, 이제 다시 이제 불을, 아, 시동을 끄고 이제 유지가 되다가 전류가 나가면 한 오 초에서 칠 초 후에 딱 꺼지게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롤스로이스 던 일루미네이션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식 명칭이 방금 말씀드린 이제 일루미네이션 그릴입니다. 이게 이제 정, 그 롤스로이스 오리지널 제품도 있지만 금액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커스텀으로 제작한 일루미네이션 그릴, 요거는 이제 요렇게 던 외에도 뭐 컬리넌이나 고스트, 레이스, 뭐 팬텀 모두 가능합니다. 또 요렇게 라디에이터 그릴, 일루미네이션 라이트 그릴, 라디에이터 그릴과 함께 요 일루미네이션 여신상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또 이제 뭐 휠, 커스텀 휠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튜닝이 가능하니까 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아니면 여기 요 번호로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